속초 청년몰 갯배스트리트가 개장 일 주년을 맞았습니다. 속초시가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속초시가 스쿨존 주정차 위반 차량에 대한 과태료를 상향합니다. 속초시 청년정책 네트워크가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으로 활동에 들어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속초시정 뉴스입니다. 옛 속초 수협의 역사성을 살려 지난해 사월 개장한 속초 청년몰 갯배스트리트가 개장 일 주년을 맞았습니다. 청년몰 갯배스트리트는 지난 일 년 동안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청년 상인들의 열정으로 현재 스무 개 점포가 모두 정상 영업 중으로 청년 창업의 성공 모델이 됐습니다. 이와 더불어 민자 유치를 통해 청년몰 이 층에 개장한 스타리아는 문화 혜택이 부족한 지역에 선진화된 문화 여가 여건을 제공하고 다양한 창의 활동이 일어나는 공간으로 행정과 민간 그리고 청년 상인이 서로 상생하는 민관 협력의 모범 사례로 꼽힙니다. 또한 최근에는 청년몰 활성화 사업에 선정돼 앞으로 에스엔에스 채널과 인플루언서를 활용한 온 오프라인 홍보를 강화하고 핫플레이스와 연계한 패키지 상품 개발 및 청년 감성을 살린 수제 맥주 축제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편 시 관계자는 청년몰이 속초의 주요 관광지와 주변 상권을 연결하는 중심 역할을 함으로써 명실상부 창업과 관광 그리고 문화가 공존하는 복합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속초시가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속초시는 대표적인 관광 명소인 속초 관광수산시장을 찾는 고객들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강원도 이천이십일 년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공모사업에 선정돼 추진하는 사업으로 도비 이억 팔천여만 원과 속초시 자체 예산 일억 팔천여만 원을 추가해 속초 종합시장 내 노후된 시설을 개선합니다. 이로 인해 속초시는 오는 유월까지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와 더불어 지하 일 층 회센터 내의 화장실 리모델링, 냉난방기 교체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속초시가 스쿨존 주정차 위반 차량에 대한 과태료를 상향합니다. 시는 오는 오월 십일일부터 어린이 보호구역 내 주정차 위반 과태료를 승용차 기준 기존 일반 도로의 두 배인 팔만 원에서 세 배인 십이만 원으로 상향합니다. 이번 과태료 상향은 어린이 교통안전 강화를 위해 지난해 십일월 개정된 도로교통법 시행령에 따른 것으로 과태료 상향에 앞서 한 달 동안 집중 계도 및 단속에 들어갑니다. 속초시는 앞으로 어린이 보호구역 열여섯 곳에 총 스물네 대의 씨씨티비를 설치할 예정이며 향후 미설치된 초등학교를 중심으로 설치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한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를 지속적으로 운영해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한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시 관계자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로 어린이들의 교통안전이 위협받고 있다며 시민들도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 근절에 동참해 어린이와 모두가 안심할 수 있는 교통문화가 조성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속초시가 청년대표 소통기구를 출범하고 속초시 제일 기 청년정책 네트워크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속초 청년정책 네트워크는 중앙정부의 정책 수립도 필요하지만 지역별로 특색에 맞는 지원 정책을 펼치려면 지역 주민 모두의 관심은 물론 청년들이 직접 지역 청년 네트워크 조직에 적극 참여하면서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한다는 문제의식에서 출발했습니다. 이로 인해 속초시 청년기본조례에 따라 속초시에 거주하거나 활동하는 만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이하 청년 서른 명으로 청년대표 소통기구를 출범했습니다. 제일 기 청년정책 네트워크 발대식에서는 지난 이월 공개 모집한 네트워크 위원 서른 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하고 네트워크 운영 계획 설명 및 의견 수렴 등을 진행했습니다. 청년정책 네트워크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주민 참여 예산의 사업들을 제안하고 선진지 벤치마킹을 통해 더 나은 사례들을 연구하며 활동할 예정으로 일자리, 살자리, 설자리, 놀자리 등 지역 청년들의 일상의 문제를 직접 발굴해 해결 방법을 모색함으로써 속초시 청년정책 수립에 중추적 역할을 할 계획입니다. 속초시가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에 대한 집중 계도를 실시합니다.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은 보행이 불편한 장애인이 자동차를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전용 주차구역을 확보하고 사용함으로써 주차 편의와 이동 편의를 위해 법적으로 보장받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최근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위반 행위 신고가 증가하고 있어 시는 위반 시 신고 방법과 과태료 부과에 대해 적극 홍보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은 주차 가능 표지를 부착하고 장애인이 탑승한 경우에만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를 위반한 경우 생활불편 신고 어플을 통해 누구나 신고할 수 있고 적발 시 불법 주정차는 십만 원, 주차를 방해하는 행위는 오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한편 속초시는 지난해 천백구십육 건의 위반 사항을 단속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시정 게시판 안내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죠. 내 곁에 있는 가족들의 소중함을 되새겨보고 더불어 주위에 소외된 이웃은 없는지 돌아보는 뜻깊은 오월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속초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조금 덜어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채워주는 당신을 봅니다.
나의 마음을 한 움큼 나눠주며 다른 이를 미소 짓게 하는 당신을 봅니다. 바쁜 일과 속에서도 지친 내색 없이 타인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복해주는 당신의 모습을 봅니다. 그렇게 당신들을 보며 배웠습니다. 행복은 기다리는 자에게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도 시민들의 밝은 미소가 속초시의 하루를 더욱 풍성하게 채워줍니다. 함께 있어 더욱 행복한 곳. 우리는 속초에 살고 있습니다.